그리고 예전에는요, 인터넷 서신이 가능했어요. 인터넷으로 편지를 보내면 다음날 수용자가 이것을 받아볼 수 있는데 제한이 됐습니다. 너무 편리하고 좋은 제도여서요, 저도 참 많이 이용했는데 악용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소설이나 이런 것들을 서신에다가 보내는 거예요. 매일매일 끊어가지고 소설책 보듯이 보는 거고요. 심지어는요, 음란 소설을 글로 써서 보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신탁의 신 오상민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구치소와 교도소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재판을 받고 있는 중에 구치소에서 수용생활을 모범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점에 대해서 강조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치소와 교도소의 차이점이 뭘까요? 구치소는 미결 수용자가 수용되는 곳이고요, 교도소는 기결 수용자가 수용되는 곳입니다. 아니 변호사님, 미결은 뭐고 기결은 뭐예요? 말 그대로 미결 수용자는 수사 중이거나 재판을 받고 있어서 아직 재판이 확정되지 않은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고요. 기결 수용자는 말 그대로 이미 결정이 났다, 이미 재판을 받아서 그 재판이 확정됐다, 확정된 재판에 따라서 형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구치소는요 정말 바빠요. 변호인들이 수시로 재판을 받고 있는 수용자들을 접견을 가야 되잖아요. 그것도 그렇고 이 사람들이 재판을 받으러 출정을 다녀야 되기 때문에 정말 바쁩니다. 교도관들이 정말 분주해요. 그런데 교도소는 이미 재판이 끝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별로 바쁠 일이 없어요. 다만 수용된 사람들이 있는 곳이니까 수용자들끼리 다툼이 많아요. 그런 안전사고가 문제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이 있을 거예요. 그럼 유치장은 뭐예요? 라고 하는데, 유치장은요, 동네 다니다 보면 파출소 말고 조금 큰 경찰서 보실 수 있죠. 그 경찰서 지하에는요, 유치장이 있어요. 왜냐하면 뭐 갑자기 긴급 체포를 했을 때 법원의 결정이 있을 때까지 긴급 체포한 사람들을 일시적으로 구금하는 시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범죄를 저질러 가지고 수감이 된다라고 한다면 유치장, 구치소, 교도소 순서로 장소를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요, 이 순서가 편한 순서예요. 유치장이 제일 편하고요, 그 다음에 구치소, 그 다음에 교도소예요. 그렇기 때문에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들은요, 가급적 시설이 열악하고 답답한 교도소로 안 가려고 계속 2심, 3심 소송을 제기해 가지고요, 형사소송을 끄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게 끌면 아직 기결 수용자가 아니고 미결 수용자잖아요. 계속 구치소에 남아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2심, 3심 가가지고 무죄 주장하고 죄를 깎아야지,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 아니, 어차피 나는 다 인정해, 죄는 안 깎일 것 같아 그래도 내가 구치소에 살고 싶어서 나는 계속 2심, 3심 가는 거야. 이런 수용자들도 있어요. 변호사들이 교도소로 접견을 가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왜냐하면 이미 형이 확정됐기 때문에 이 사람들하고 만날 일이 없어요. 예외적으로 이 사람들이 뭐 재심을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민사소송을 한다거나 다른 일 때문에 접견을 가는 경우는 있어도 교도소에 수용된 사람을 접견 가는 경우는 좀 드뭅니다. 구치소에는 자주 접견을 가죠. 그런데 구치소는 아직 재판이 확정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즉 수사 중이거나 재판이 현재 진행 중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변호인들이 수시로 가서 접견을 하고 수사나 재판을 받는 대응 전략을 짜야 됩니다. 이러한 변호인 접견권은요, 헌법상 보장된 권리로서 무제한 인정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변호인 접견을 가면요, 접견하는 시간이 거의 무제한이에요. 물론 이제 제한은 있죠. 뭐 식사 시간이라든지 자러 가야 된다든지 일과를 마치는 시간까지 접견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거의 제약 없이 무제한으로 변호인 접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족이나 지인들이 오는 일반 접견은요, 딱 10분이에요. 울고 불고 뭐 하다 보면 뭐 5분 훌쩍 지나가요. 그리고 변호인 접견은요, 대면으로 해요. 접촉도 할 수 있어요. 아니 그럼 일반 접견도 대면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일반 접견은요, 대면은 가능하지만 접촉은 할 수 없어요. 즉 하나의 방에서 접견을 하기는 하지만 그 방이 딱 구분이 돼 있어 가지고요, 절대로 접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화도요, 마이크를 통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변호인 접견하고는요, 천지 차이죠. 변호인 접견과 일반 접견이 있다고 설명드렸죠. 그 다음으로는 공무접견이 있습니다. 공무접견은 경찰들이 조사를 위해서 구치소나 교도소에 수감된 수용자들을 접견하러 오는 겁니다. 즉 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다른 사건으로 구치소나 교도소에 수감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을 빼내서 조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경찰이 직접 찾아가서 이 사람에 대한 수사를 하고 조사를 진행하는 겁니다. 이렇게 접견은 변호사 접견, 일반 접견, 공무접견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접견은 평일에만, 그것도 일과 시간에만 할 수 있는 게 원칙입니다. 다만 예외적으로요, 만 19세 미만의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자녀를 동반해서 토요일날 접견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일반인들의 경우에는 접견이 제한적이다 보니까요, 구치소나 교도소에 있는 가족이나 지인들에 대한 연락은 편지를 통한 서신 연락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우표가요, 구치소나 교도소 내에서요, 현금처럼 쓰여요. 우표가 아주 물물교환의 수단입니다. 그리고 예전에는요, 인터넷 서신이 가능했어요. 인터넷으로 편지를 보내면 다음날 수용자가 이것을 받아볼 수 있는데 제한이 됐습니다. 너무 편리하고 좋은 제도여서요, 저도 참 많이 이용했는데 악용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소설이나 이런 것들을 서신에다가 보내는 거예요. 매일매일 끊어가지고 소설책 보듯이 보는 거고요. 심지어는요, 음란 소설을 글로 써서 보내는 거예요.
그렇게 악용이 되는 사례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정말 편하고 좋은 제도인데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인터넷 서신은 금지되고 종이 서신, 즉 편지로만 연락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용자들이 외부로 전화를 할 수 있는데요. 최소 한 달에 3번 이상 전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3통이고요. 뭐 수용소 생활을 모범적으로 한다 그러면 그 전화 횟수가 늘어나요. 근데 이 전화라고 하는 것이 정말 짧습니다. 5분밖에 안 줘요. 그리고요, 이 전화가 상대방이 바로바로 받으면 좋은데 뭐 신호가 갈 거 아니에요? 그것도 다 시간으로 카운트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상 전화할 때 보면 연결하는 데 걸리는 시간, 서로 울고불고 하다 보면은 실제 통화하는 시간이 1, 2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전화를 할 때 뒤에서 기다리는 다른 수용자나 교도관들이 눈치를 주기 때문에 맘 편히 하지도 못해요. 그래서 뭐 전화가 가능하기는 한데 쉽게 이용하지는 못하고요. 특히 외국인 수용자들은 외국으로 전화를 거는데 국제전화다 보니까 연결하다 보면요, 시간 다 가요. 그리고 잘 끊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수용자들도 전화가 가능하기는 한데 거의 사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화에 보면 막 교도관들이 때리고 뭐 인권 탄압하고 뭐 그런 장면들을 종종 볼 수 있잖아요. 요즘에는 그런 거 없어요. 절대 교도관들이 그런 행동하지 않고요. 오히려 반대로 범죄자들이요, 뭐 인권 운운하면서 교도관들을 괴롭히고요. 심지어 뭐 정보공개 청구를 하는데 교도관들이 쓴 법인카드 내역을 정보공개 청구한다, 뭐 이런 식으로 괴롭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니, 자기네들이 교도관이 쓴 법인카드 내역을 받아서 도대체 뭘 하겠다는 거예요? 그냥 괴롭히는 거예요. 안에서 할 일은 없고 심심하고 교도관들 괴롭혀가지고 반대급부로 좀 편안하게 생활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교도관들이요, 이런 수용 생활에 대해서 법원에 통보하는 절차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형사재판을 하다 보면 이제 사건 기록을 보잖아요. 교도소에서 수용생활 통지서 같은 게 옵니다. 그 해당 재판부로 와요. 내용을 보면 교도관의 지시에 불응하고 눈으로 째려봄, 뭐 이런 게 있고, 입방을 하는 과정에서 나는 독방에서 살고 싶으니 독방으로 보내달라, 입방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교도관의 지시에 불응함, 뭐 이런 것도 있고, 취침 시간에 소리를 지르고 노래를 부름, 막 이런 것들. 수용생활을 모범적으로 하지 않는다는 수용생활 보고서가 재판부로 보고가 됩니다. 교도관이 뭐 때리고 괴롭히고 이러지 않고요. 그래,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해라. 나는 그냥 있는 그대로 팩트를 써가지고 재판부에 보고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걸 보는 판사님은 어떤 입장이겠어요? 재판 받을 때는 반성합니다. 그리고 뭐 재판부에다가 반성문도 막 수십 장 써냈는데 구치소나 교도소에서는 이렇게 개망나니 같이 생활을 한다고 라고 하면은 이런 사람은 반성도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재판부를 속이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냥 괘씸죄만 추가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치소에 접견을 갈 때는요, 수용자들한테 이런 얘기를 꼭 해줘요. 그리고 구치소 내에서 정말 모범적으로 생활을 해라. 안 그러면 너의 일거수일투족이 재판부에 다 보고가 된다라고 해가지고 주의를 줍니다. 근데 여러분, 구치소나 교도소에 갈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가더라도요, 재판을 받고 있는 중에는 구치소에서 수용생활을 모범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